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사 장 십삼, 십사 절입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말씀의 제목은 인생 역전의 출발점입니다. 꿈이 있으십니까? 시골에서 서울로 상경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꿈을 품었습니다. 그들에게 꿈은 성공, 곧 인생 역전을 의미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을 보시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가난하게 태어나 옥에까지 갇히게 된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자로 태어났다는 것은 힘없는 비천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거기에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옥에까지 갇혀 있다면 세상으로부터 무시와 천대받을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밑바닥에서 최고 권력을 가진 왕의 자리에 올랐으니 누가 봐도 개천에서 용난 것이고 인생 역전된 것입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라고 말합니다. 가난하여 옥에 갇혔을 때에는 무시를 받았겠지만 왕이 된 후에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하고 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젊은이의 남은 인생은 행복과 기쁨과 세상 영광으로 가득하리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자는 십육 절에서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한때 인기를 누렸던 왕을 이제 새로운 세대의 젊은이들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민심이 변하는 것을 볼 때 왕 위에 오르는 것도 역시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역사는 반복되고 명성과 영예는 지속되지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을 펼쳐가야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생 역전을 꿈꾸십니까? 말씀 따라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인생 역전의 출발점입니다. 말씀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